프레임을 바꾸는 거죠. 이렇게 프레임이 바뀌어요. 그죠? 처음부터 취하는 게 아니라, 그죠? 내가 어느 방향 어떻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립이 없는데 이 자세를 취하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죠. 그죠? 그걸 생각하고 패스 연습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다리를 잡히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플랫 자세, 두 발을 평행에 두고 상체로 상체 방어하면서 다리를 컨트롤하고 패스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한 발 넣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꼭 있으시죠. 근데 이게 장점과 단점이 공존합니다. 예를 들어 뭐 knee cut 패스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넣은 다음, 그죠? 잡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knee cut 패스로 들어갑니다. 그죠? 근데 단점은 내가 그걸 집어넣으면 데라이바 같은 거 잘 하시는 분들은 재빨리 누우면서 데라이바를 쓴다거나, 그죠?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single leg guard 좋아하는 사람은 다리 잡고 싱글 레그를 건다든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꼭 다리로 이렇게 넣고 싶다, 넣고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내 패스 스타일이 knee cut 패스야, 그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고 싶으면은 여기서 한 손은 상체, 한 손은 상의 잡으시면 좋아요. 그냥 다리부터 집어넣는 거는 진짜 좋은 선택이 아니죠. 잡아놓으면 상대를 기울이기가 쉬워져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내가 들어올 때 패스가 훨씬 더 부드럽게 쉽게 패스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먼저 유리하게 잡고 들어가면은 같은 자세에서 훨씬 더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짓수는 결국 그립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싸움이라고 생각하면은 더 유리하게 잡을수록 아무래도 패스할 때 훨씬 더 패스 집어넣어. 이렇게 왔는데 다리 집어넣어. 그럼 이렇게 자꾸 안으로 들어가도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아,
Knee cut 패스 같은 거는 전혀 시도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움직여버리면은 끝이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내가 끼가 knee cut 패스야, knee cut 패스를 쓰고 싶어, 그죠? 그러면, 그죠? 방어하고 한쪽은 팔, 한쪽은 기수 되도록이면 같은 외깃보다 반대편 기수 잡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 놓고 살짝 기울이면서, 그죠? 그러면 이제 knee cut 패스 시도할 때 겨드랑이 보고 들어가도 좋고, 아니면 기수를 눌러서, 그죠? 완성을 해도 좋고, 그죠? 상대방 그립은 방어하고 먼저 유리하게 잡고 그 다음 패스까지 완성하면 됩니다.